루프박스의 끝판왕이죠. 바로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예요. 신제품 랜드마스터 플러스는 어닝 탑재 가능, 디자인, 용량, 내구성, 안전성, 양문 독립 개폐형으로 편의성을 모두 고루 갖춘 프리미엄 루프박스예요. 카니발 케이에이포 차량에는 roof rack을 탈거 후 장착을 하게 됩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키 분실 위험이 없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일 단, 이 단이 잠김이 있으며 일 단이 잠기지 않아도 문짝이 열리지 않게 되어 있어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루프박스. 단 한 개의 통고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문이 열린 쪽에 엘이디 조명이 자동으로 점등되며 야간 수납에도 편리합니다. 국내 에프알피 제품 중 루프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위쪽 성인 팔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을 두 가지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샤크 안테나를 위로 올리는 장착하는 방법과 샤크 안테나를 그대로 두고 덮는 방식 중 선택하세요. 샤크 안테나를 루프박스 위로 올려 장착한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어요. 랜드마스타 제한 높이는 이 점 일 미터로 마트, 지하주차장 다 통과 가능합니다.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에는 어닝이 함께 장착이 됩니다. 타사 어닝과도 호환이 가능하며 어닝과 어닝룸은 별도 판매입니다. 국내 양산 차량과 동일한 이중 잠금장치 도어 락와 스트라이커를 사용하여 속도 제한 무, 키무, 내구성이 강한 끝판왕 프리미엄 루프박스입니다. 다량의 재고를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장착 가능합니다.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